예, 안녕하시죠? 원시인옵빠 오이장입니다. 예. 오늘 눈 많이 왔었어요. 그리고 어저께 참 눈이 많이 왔었고요. 지금은 이제 날씨가 다시 추워졌죠. 어저께 그릴 때 이 까리코님 따님의 여기 귀걸이를 수정을 안 했어요. 여기도 마저 수정하고, 이게 고급 수정인데 이게 수정을 안 하니까 이게 뭔지 몰라서 이상하게 보였었어요. 이제 괜찮게 됐네요. 예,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 블로그에서 그 카타리나님이라고요. 체구는 엄청 작으십니다. 근데 미국에서 택사스 쪽에서 화물차 커다란 그 트레일러를 운전하시는 분이에요. <laughs> 그 커다란 트럭에 콩만한 사람이 올라가서 운전하는 사진이 있고 그랬는데 그 사진을 결국 못 찾고 지금 이제 지난번 그러니까 몇 개월 전에 도남동 우리 애기 식당으로 이제 한번 왔어요. 그때 왔을 때 처음으로 얼굴 보게 됐죠. 네. 그 당시 그래서 그냥 요즘까지는 그냥 스케치만 하고 그런 것만 했지 얼굴을 직접 보기는 그날 처음 봤어요. 근데 역시 또 생각했던 대로 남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가지고 아주 그 쾌활하고 그 쉽게 말해서 그냥 남자 같은 분, 남자 같은 여자분이에요. <laughs> 예. 그 모자 같은 거라든가 그 화물차를 많이 움직이셔서 그런지 그 말 자체도 조금 뭐라 그럴까요? 남성스러운 그런 말솜씨가 그래요. 그래가지고 뭐랄까 털털하다고 하여튼 그냥 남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남자 성격에 쾌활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수년 동안 그냥 수십 년 동안 블로그에서 인사하고 말하고 그러다가 지금 처음으로 딱 대면하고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친했었던 그런 느낌으로 딱 되죠. 안경을 딱 쓰고요.
그 전에도 보면은 그 조그만 사람들이, 특히 미국 여자들이 그 커다란 트레일러를 끌고 가는 거를 딱 보면은 먼저 조그만 인형 같은 사람이 <laughs> 그 커다란 트레일러에서 운전하는 거 보는 건데, 이분은 또 한국 사람이에요. 한국 사람인데 그 트레일러 운전하죠. 그래가지고 보면은 그 사진에 보면은 그 커다란 트럭을 조그만 사람이 올라가서 <laughs> 올라갈 때 그 사다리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쫙 올라가는데 모자 한번 멋있습니다. 머리칼이 이렇게 딱 돼 있고. 예. 가라. 여기 뭐죠? 아싸. 가죽 잠바 같은 거 입었어요. 좀 센 게 있으면 좋겠는데, 세다. 오케이. 이럴 땐 강력하게 센 걸로. 에이싸. 센 걸로다가 나. 귀, 안경다리죠. 귀가 아니고. 여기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습니다. 처음에 딱 만났을 때 배낭 커다란 거 하나를 딱 그 조그만 사람이 커다란 배낭을 메고 제가 뒤에서 카타리나 하고 딱 부르니까는 첫 대면이었어요. 그때는 뭐 전부가 그냥 블로그에서 말하고 얘기하고 뭐 그랬지 실제 얼굴을 보지 못했었는데, 몇 개월 전에 여기 한국에 와서 우리 애기 식당 앞에 와서 성신여대 앞에 그 전 지하철 6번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골목을 조금 한 30m 정도 걸어 나오면 이제 우리 애기 식당인데, 온다는 전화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6번 출구에서 기다리다가 안 나와가지고선 돌아서 오는데 골목이 두 군데 있는데 거기서 딱 보니까 분명히 내가 생각했던 그 카타리나라고 생각되는 분이 좀 체구는 작은데 단단한 분인데 배낭을, 자기 몸만한 배낭을 하나 딱 메고 이렇게 걸어가길래 <clears throat> 카타리나 하고 딱 불렀더니 탁 돌아서요. 돌아서는데 <laughs> 그 모습이 얼마나 재밌었는지 지금도 기억납니다. 그 딱 무슨 저기 머슴 녀석이 탁 돌아다보는 것 같이, 예, 그렇게 돼 있었어요. <laughs> 여기도 지금 여기도 이 스케치만 봐도 남성 같으죠? 남자 같으죠? <laughs> 딱딱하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? 여자라 그러면 여자분들은 대부분 부드럽게 생겼어야 되는데 이분은 딱 그냥 벌써 딱딱해 보여요. <laughs> 단단해 보이죠? 아, 글쎄, <laughs> 네, 그래서 그걸 잊지 못하고 있어요. 아, 그죠. 딱 카타리나 하고 딱 불렀더니 탁 돌아다보는데, 아, 얼마나 재밌었는지. 그리고 그 카타리나 그 양반도 탁 돌아보면서 바로 내가 누군지 알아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 그냥 블로그에서 그냥 얘기하고 그랬었는데, 아니 어떻게 생면을 딱 하는데 단박에 딱 알아본다는 건 참 재밌는 일이에요. 예. <laughs> 저도 그런 느낌을 딱 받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이거 가죽 잠바 같은 건데요. 여기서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짠짠짠 해야죠. 뭘 고칠 때가 있나 또. 꼭 돌아서면 고칠 때가 있더라고요. 네, 됐네요. 없다고 보고. 눈이 하나가 약간 큰가 작은가 큰가 작은가. 워낙에 뭐 시원시원스럽게 생기셔가지고 이게 누가 이제 이분을 여자라고 보겠어요? 사나이가 소년같이 보이죠? 여기에 네, 짠짠짠 해야죠. 아, 어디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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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냐. 틀린 데가 여기 조금, 자, 대상이 조금 틀렸군요. 저게. 네, 됐습니다. 짠짠짠 해야죠. 짠짠짠, 짠짠짠. 네. 카타리나. 탁 골목에서 카타리나 하고 딱 부르니까 탁 돌아다 보는데, 아, 참, 얼마나 재밌었는지. 그러니까 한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책면, 그러니까 한 번도 얼굴 본 적 없어요. 블로그에서 그냥 서로만 얘기했죠. 여기다 이름을 써버리겠다. 카타리나. 내 사인을 할 필요 없이 카타리나라고 이름을 써버리겠어요. 예. 아, 내가 여기가 약간 찌그러졌나? 예, 됐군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재미있었던 추억이라야 뭐 한 두 달, 3개월 전이었네요. 마스크를 이제 벗고 있을 때, 딱 돌아다 볼 때는 마스크 썼었는데, 이거는 이제 벗고 있는 것 장면이죠. 예, 또 뵙겠습니다.